구독, 좋아요!
네, 안녕하세요. 오반입니다. 오늘도 도전 퀘스트를 앞두고 있는데 열두 시를 기다려 볼게요. 네, 열두 시가 되었고 도전 퀘스트 우니 시리즈로 폭포 관전, 뭐 나무탑 근처에서 보물찾기, 나무탑 근처에서 보물찾기 가볼게요. 일단 맵은 차이나라사에서 그냥 달리기만 하면 됩니다. 요거는 네, 여기까지 오면 보물이 바로 앞에 여기 바로 보입니다. 네, 이렇게 완주를 해주면 보물찾기는 완료가 되고요. 네, 다음 우니 시리즈로 폭포 구경하기, 요거는 일단 폭포가 있는 맵을 한번 돌아볼게요. 아, 캐릭터는 우니로 꼭 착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아, 포레스트 폭포 속으로 돌아보니까 완료가 되네요. 네, 요번 도전 퀘스트는 이렇게 완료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